T E M P T E D tempted. I was tempted, tempted by your smile. I was tempted, and for a little while I
자, 지금 이제 또 우리 주력 장비인 에프 오천으로 또 후렉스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후렉스 사이즈가 오 미터 원단을 걸어서요. 화면 사이즈는 팔천백에 사천팔백, 팔 점 일 미터에 사 점 팔 미터입니다. 비조명 후렉스이고요. 자, 이 작업은 제주도로 나가는 작업입니다. 데이터 내용은요, 어, 제주경찰이 지켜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공익광고죠. 아주 디자인이 재밌게 되어 있는 출력물입니다. 특히 저희가 이제 제주에는 UV 쪽이 많이 납품이 됩니다. 제주도 그 해풍과 자외선이 심해서 저희 그 UV 쪽으로 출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이 에이버리 잉크가 자외선이나 해풍에 잘 견뎌내서 저희가 출력을 하면서 제주도 쪽에서 컴플레인 들어온 것이 아예 없습니다. 이미 저희가 UV 출력은 한지 십칠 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잉크를 사용하고 하면 절대 하자가 없습니다. 아, 이게 제주경찰 든든한데요. 전에 저 조금 전에 제주에서 이상한 사건들이 많이 나-, 일어나고 그러던데, 이 든든한 제주경찰이 우리 제주 시민이나 관광객들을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주에 이 관광객이 많이 가야 하는데, 우리 이제 코로나 끝나고 많이 가야 하는데 상인들한테 인심을 많이 잃은 것 같아요. 제주도 그렇게 바가지 물가 이런 거 없애고 관광객들이 제주에 많이 놀러 갔으면 좋겠는데 전부 다 해외로 빠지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오 미터 원단 걸어서 거의 사, 사천팔백이니까 풀로 찍고 있어요. 양 옆에 십 센티미터씩만 남겨놓고, 어, 그냥 이건 텐션을 하신답니다.
알차게 사용하시는 사이즈죠. 어, 제주도까지도 이거를 접지 않고 말아서, 말아서 다 저 화물로 갑니다. 저희 회사가 오 미터 출력을 한 지가 오래되었는데, 사실은 이제 오 미터 출력이 기피 대상입니다. 이 원단 무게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 이 장비 가격도 만만치가 않지만 이 장비를 설치해야 되는 공간을 또 많이 잡아먹습니다. 지금 이 장비만 해도 거의 십 미터가 넘거든요. 근데다가 원단에 들어가고 나오고 하려면 그 공간이 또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도 저희가 오 미터 국내 장비 중에서 장비를 최다 많이 사용을 했고, 현재도 오 미터 장비 두 대를 보유하고 있어서 이렇게 오 미터 장비, 뷰텍 장비와, 어, 오 미터 두 대를 갖고 있는 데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미터 원단 한 폭에 출력하는 거는 자연스럽게 국내에서는 천성이라는, 어, 그런 이미지가 이렇게 잡혀 있죠. 뭐 단언컨대 오 미터 출력은 저희가 국내에서 제일 많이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사실 또 빌보드나 야립은 고주파를 하는 거는 삼 미터로 합니다. 굳이 오 미터 이 비싼 원단을 써서 하면 고주파를 덜 하긴 하지만 어차피 고주파가 들어가기 때문에 삼 미터 원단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아, 지금 출력하는 거 이제 경찰 모습도 보이고요. 이렇게 잠시, 아, 아주 그냥 든든한 경찰 모습이, 제주경찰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주경찰, 제주도에 납품되는 자, 제주경찰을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깔끔하죠? 전혀 문제없이. 또 후면에 원단 이렇게 공급도 전혀 무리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가능한 한 저희는 웬만하면 말아서 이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사이즈가 오 미터가 훨씬 넘어가는 사이즈는 어쩔 수 없이 접어서 갑니다. 그 외 오 미터까지는 화면에, 어, 화면이 접히지 않도록 원단이 접히죠. 접, 접는다고 해도 잉크가 까지거나, 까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예전에 솔벤은 잉크끼리 달라붙기도 하고 까지기도 하고 참 문제가 많았죠. 아직도 오 미터 솔벤을 운영하는 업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솔벤 안 한 지가 벌써 어, 십 년도 훨씬 넘었습니다. 어, 솔벤은 사실 이제 거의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 잉크고요. 하자가 많죠. 쉽게 얘기해서 솔벤은 지우개로 지우면 지워집니다. 하지만 유브이는 뭐 글자 하나 잘못했다고 해서 지우려면 지울 수가 없어요. 유브이는 지워, 절대 지워지지 않습니다. 완전히 잉크를 긁어내야 됩니다. 칼로. 그럴 정도로 내구성이 강하고요. 잉크도 이제 진화가 많이 됐고요. 때로는 이제 잉크 비용 때문에 저렴한 거 중국에서 갖다 쓰는 잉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당장 출력물 비용은 낮출 수가 있겠죠. 오래가지 못합니다. 자, 저희한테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작업을 맡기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요, 항상 하자가 없으니까요. 출력물 나가서 하자가 없고 고객들이 믿습니다. 그래서 뭐 저렴한 원단, 뭐 이런 후렉스도 중국제 원단을 많이 또 쓰더라고요. 이렇게 검증된 원단, 검증된 잉크, 저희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에이버리 잉크와 쓰리엠 잉크 사용합니다. 비쌉니다. 단지 단 비싸요. 쓰리엠 잉크 같은 경우는 쓰리엠 잉크, 에이버리 잉크 다 미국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환율이 지금 아주 그냥 치솟았죠. 지금 천삼백 원이 훨씬 넘고 천사백 원이 넘어간다는 얘기도 있어서 잉크가 굉장히 비쌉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검증을 이렇게 해보면 잉크 내구성이나 그 다음에 이제 출력할 때 잉크 흐름이나 이런 게 전혀 문제가 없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보증 잉크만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쉬운 것은 이렇게 출력할 때는 전체 화면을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바로 말아서 출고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요거 시안을 확보해서 시안으로 영상에 이렇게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 미터 출력, 저희 천성애드컴의 오 미터 출력, 사이즈가 팔천백에 사천팔백, 오 미터 출력. 아, 여기 화면에 떠있네요. 자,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국민의 안전한 일상, 제주경찰이 지켜드리겠습니다. 보이스피싱, 음주운전, 뭐 이렇게 해서, 아, 디자인이 벽에서 이렇게 순찰차하고 헬기가 튀어나오는 듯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찰들이 튀어나오는 듯한 아주 재밌는 디자인이에요. 제주 가시거든 요거 보시면 요거 저희 천성애드컴에서 출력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출력은 이제 거의 다 나왔습니다. 출력은 다 나왔고요. 오 미터 이렇게 장폭 출력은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오 미터 출력 소개해 드렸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